세계 고전 영화 최고의 미남 배우 십오 인을 소개합니다. 천구백이십 년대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까지 스크린을 빛냈던 미남 배우들을 중심으로 매력적인 외모뿐만 아니라 뛰어난 재능과 연기력, 영화사적 기여도, 대중적 인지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선정했습니다. 십오 위 마르첼로 마스트로이안니. 이탈리아 대표 꽃미남으로 여심을 녹이는 미소, 부드럽고 로맨틱한 분위기와 함께 편안하고 인간적인 매력이 돋보이는 배우였습니다. 십사 위 윌리엄 홀든. 지적인 매력과 강렬한 연기, 남성적 카리스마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십삼 위 로렌스 올리비에. 이십 세기 가장 위대한 배우 중 한 명으로 평가받는 고전적 영국 신사의 상징이며 셰익스피어 연기의 대가입니다. 십이 위 제임스 딘. 천구백오십 년대 청춘의 불안과 반항을 상징하는 비운의 아이콘으로 강렬한 연기와 반항적인 이미지 덕분에 전설적인 배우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십일 위 루돌프 발렌티노. 헐리우드 최초의 미남 아이콘이자 세계 최초의 연예인 팬덤 창시자입니다. 라틴 러버라는 별명을 가진 그는 강렬하고 이국적인 마스크로 당시 여성 팬들을 열광시켰습니다. 십 위 폴 뉴먼. 지적이고 반항적인 이미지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푸른 눈을 가진 배우로 불릴 만큼 심장을 꿰뚫는 그의 푸르고 깊은 눈은 트레이드마크였습니다. 구 위 말론 브란도. 강렬한 눈빛과 반항적이고 야성적인 카리스마 넘치는 이미지로 메소드 연기를 대중에게 널리 알린 선구자로서 그의 존재감은 스크린을 압도했습니다. 팔 위 로버트 테일러. 조각 같은 완벽한 비율의 얼굴과 깊은 눈빛은 여성들의 이상형이었습니다. 칠 위 제임스 스튜어트. 미국인의 이상형으로 따뜻한 눈빛과 선한 미소의 친근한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육 위 게리 쿠퍼. 강인하고 지적이면서도 신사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그의 깔끔하고 뚜렷한 이목구비는 오랜 시간 사랑받았습니다. 오 위 클라크 게이블. 헐리우드의 왕으로 불렸던 그는 강인하면서도 매력적인 이미지와 능글맞은 미소는 전 세계 여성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사 위 캐리 그랜트. 로코킹의 원조인 그는 세련된 젠틀맨 이미지로 단정하고 품위 있는 부드러운 미소는 시대를 초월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삼 위 그레고리 펙. 기품 있고 절제된 미남 배우로 정의롭고 도덕적인 인간미를 상징하는 젠틀함이 대명사이며 그의 온화한 미소는 보는 이들을 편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위 숀 코네리. 원조 제임스 본드로 전 세계적인 스타가 된 그는 남성적 섹시함과 강렬한 카리스마 넘치는 매력으로 전 세계 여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영광의 일 위는 알랭 들롱입니다. 프랑스의 알랭 들롱이라는 별명처럼 유럽 최고의 미남 배우로 조각 같은 독보적인 외모에 차갑고 매혹적인 매력으로 세계인들을 매료시켰습니다. 여러분의 one pick 레트로 미남은 누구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